선생님 집에서 어, 아니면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간단히 짝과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한번 알아볼게요. 이번에는 짝과 이심전심 얼마나 마음이 통하는지를 알아보는 활동을 해볼게요. 어, 제목이 음식, 어, 친구, 그 다음에 불꽃. 어, 외국 게임이기 때문에 좀 우리 정서랑 안 맞는 게 좀 있어요. <laughs> 이해하시고 보세요. 자, 둘이 등대등을 이렇게 쓸 거예요. 그래서 딱 뒤로 돌면서 하나 둘 셋에 맞춰서 돌면서 행동을 하나 할 겁니다. 액션을. 어, 음식은 많이 먹었어요. 이렇게 배가 부릅니다. 그래서 음, 예, 그래서 배를 문지르면서, 그 다음에 친구는 헤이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헤이 친구 이렇게 해가지고 헤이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불꽃은 뒤로 돈 상태에서 손을 딱 붙여가지고 내리면서 퓨 이렇게, 예, 불꽃 이게 일어나는 그 소리를 냅니다. 그래서 맞을 때는 둘이 일치가 됐어요. 그럴 때는 yes 이렇게 하면서 뭐 좀 친할, 이게, 어, 지금 코로나가 아니면 이제 하이파이브도 하면 좋은데 지금은 yes. 자, 그리고 틀렸을 때는 no 이렇게 하면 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 정서랑 안 맞는데 그냥 이렇게 액션 하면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, 자, 우리, 우리 안 맞추고 우리 지금 형님하고 영희 선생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<laughs> 예, 맞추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.
음.
예, 오케이.
어.
자, 한 번 더. 자, 다섯 번 중에 몇 번 맞는지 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음. <laughs> 예, 예, 어, 예, 지금 하나도 안 맞고 있어요.
아.
자, 준비. 하나 둘 셋.
음.
어, 예, 아, 안 맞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게 오랫동안 안 맞는 친구들 칭찬해주면 좋아요. 예, 같은 걸 일부러 짜지 않았으니까.
네네.
하나 둘 셋. 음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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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째 안 맞았습니다.
헤이.
자, 마지막.
마지막.
자, 하나 둘 셋. <laughs> 예, 그래서 선생님 아이들한테 동작이 일치되게 서로 마음이 통하는 놀이를 하려면 세 가지 하지 마시고, 여기서 너무 동작이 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것만 하도록 두 가지만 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예, 좀 오십 퍼센트 확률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음식, 친구, 불꽃이라는 마음이 통하는 놀이였습니다.